안녕하세요. 돈 버는 이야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은퇴 후 편안한 노후, 어떻게 준비하고 계신가요? 직장인, 자영업자 할 것 없이 누구나 꼭 알아야 할 필수템이 있습니다. 바로 IRP 계좌입니다. 이 IRP 계좌를 왜 지금 당장 만들어야 하는지 그 이유 세 가지를 핵심만 콕콕 짚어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세액공제입니다. IRP 계좌에 돈을 납입하면 납입한 금액의 일정 비율을 연말정산 때 세금으로 돌려받을 수 있어요. 당장 내야 할 세금을 줄여주니 이건 정말 든든한 연말 보너스나 다름없죠. 두 번째, IRP 계좌에서 발생한 투자 수익에 대해서는 당장 세금을 내지 않습니다. 세금을 나중에 연금으로 받을 때까지 미뤄주는 과세 이연 혜택이 있죠. 세금 부담 없이 복리 효과를 제대로 누리면서 자산을 키울 수 있고 나중에 연금으로 받을 때는 낮은 세율 삼 점 삼오 점 오 퍼센트로 세금이 부과됩니다. 마지막 세 번째, IRP 계좌에 있는 노후 자금은 법적으로 압류가 금지됩니다. 혹시 모를 상황에서도 내 소중한 노후 자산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다는 강력한 장점이 있죠. 은퇴 후의 삶을 든든하게 대비할 수 있는 최고의 안전장치입니다. 세액공제, 과세 이연, 자산 보호까지 IRP 계좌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해서 안정적인 노후를 준비하세요. 여러분의 성공적인 노후 준비를 응원하며 돈 버는 이야기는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